친구들, 유라예요. 오늘은 비밀 친구 에그엔젤 코코밍들이 유라가 서로 자기를 더 좋아한다고 다퉜대요. 그리고 유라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엄청난 능력을 보여줬다고 하는데요. 과연 유라의 사랑을 독차지한 코코밍은 누가 될까요? 참! 그리고 끝까지 봐야 이벤트도 참여할 수 있는 거 알고 있죠? 그럼 지금부터 함께해요. 유라와 놀자!
왜 포포밍만 쿠키 줘? 특별히 날 좋아해서 갖다 준 거다 꾸루. 말도 안 돼. 유라는 날 제일 좋아한다고. 어머 어머 어머. 유라는 날 제일 좋아한다고. 말도 안 된다뇽. 요즘 뿌띠밍이랑 유라랑 엄청 엄청 친해졌어. 유라는 내가 제일 제일 재밌게 해줄 수 있다 쪼. 유라한테 직접 선택하게 만들자. 아, 으, 힘들어. 머리도 너무 어지럽고. 어, 이러다가 우리 다 계약 해지당하는 거 아니야? 음, 다들 뭘 하고 있나 구경해야지. <laughs> 티비 볼 시간이다. 이때가 제일 신난다, 쪼. 맛있다, 꾸룩. <laughs> 계속 계속 먹어도 배고프다, 꾸룩. 냠냠냠냠냠. 나는 노래 연습해야겠다. 뭐뭐 했냐뇽. 피아노 치냐뇽. 오늘은 시간에 대해서 알아봐야겠다. 지금 몇 시지? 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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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깍. 오늘도 예쁘고 우아하게 한번 치장해볼까? 포포밍! <laughs> 나왔어! 짜잔! 포포밍이 좋아하는 과자 가지고 왔어. 후, 맛있겠다, 꾸룩. 잘 먹겠습니다. 냠냠냠냠냠냠. 어? 유라, 유라, 왜 포포밍만 쿠키 줘? 내 건 없어? 아, 미안해, 럭키밍. 포포밍, 이거 럭키밍이랑 나눠 먹으면 안 될까? 안 된다, 꾸룩. 이건 유라가 나 주려고 가지고 온 거다, 꾸룩. 럭키밍, 넌 왜 갑자기 나타나서 내 것도 안 보냐, 꾸룩? 그게 아니라 이 많은 걸 너 혼자 먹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무슨 소리냐? 이거는 유라가 특별히 날 좋아해서 갖다 준 거다, 꾸룩. 뭐라고? 유라가 널 좋아한다고? 말도 안 돼. 유라는 날 제일 좋아한다고. <laughs> 아니다. 사실은 유라는 날 제일 좋아한다, 꾸룩. 그러니까 나만 맛있는 거 갖다 준 거다, 꾸룩. 아니거든. 유라가 날 쓰담쓰담할 때 그 눈빛을 너가 못 봐서 그래. 유라는 날 제일 좋아한다고. 어머 어머 어머. 무슨 소리야, 럭키밍, 포포밍. 유라는 날 제일 좋아한다고. 너희들이 유라 공부하고 책 볼 때 초롱초롱한 눈빛을 못 봐서 그래. 유라는 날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. 뭐라고? 말도 안 된다뇽. 유라는 날 제일 좋아한다뇽. 유라 노래 실력 엄청 는 거 알고 있지? 그게 다 나를 닮아가는 거다뇽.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멜로밍, 원래 유라는 노래 잘했다고. 유라는 책 보는 거 더 좋아하거든? 아니거든. 유라는 피아노랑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한다뇽.
정말 너희들 이렇게 싸워봤자 소용없어. 요즘 유라 미모에 물 오른 거 모르니? 그건 다 이 뿌띠밍 덕분이라고. 요즘 뿌띠밍이랑 유라랑 엄청 엄청 친해졌어. 너희들은 어려서 아무것도 모를 거야. 음, 그럴 리 없다뇨. 맞아 맞아, 말도 안 된다고. 크크크크크. 너희들이 그래봤자 소용없다초. 유라는 내가 제일 제일 재밌게 해줄 수 있다초. 유라가 웃는 걸 가장 많이 보는 건 바로바로 이 키키밍이다초. 좋아, 그럼 이럴 게 아니라 유라한테 직접 선택하게 만들자. 흠, 내 능력을 보여주겠어. 난 유라를 대신해서 미술 숙제도 대신해줄 수 있다고. 잘 봐. 코코, 코코, 뿌잉, 뿌잉, 코코밍. 럭키, 럭키, 럭키키. 야, 뿅! 짜잔! 어, 럭키밍, 이게 혹시 뭐야? 보면 모르겠어, 유라야? 이거 김이잖아. 김? 그, 내가 아는 먹는 김? <laughs> 맞아. 진짜 김이랑 똑같이 생겼지? 어, 그래. 정말 똑같다. <laughs> 근데 김을 미술 숙제로 가져가도 되나? <laughs> 김이라고? 아니, 무슨 미술 숙제를 누가 김을 그려가? 이게 뭐냐, 꾸룩. <laughs> 유라는 먹을 때 가장 행복해 보인다, 꾸룩. 음, 나는 내가 먹을 거를 유라한테 양보해서 선택을 받아야겠다, 꾸룩. 코코, 코코, 뿌잉, 뿌잉, 코코밍, 냠냠 쩝쩝, 맛있다. 짠! <laughs> 유라야, 여기 얼른 먹어라, 꾸룩. 나 이거 진짜 금방 먹을 수 있는 분량인데 너한테 양보하는 거다, 꾸룩. 정말? 포포밍, 이거 나 주는 거야? 어? 근데 이거 엄청 설탕 덩어리인 것 같은데? 음, 유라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? 뭐라고, 꾸룩? 말도 안 된다. 다이어트가 뭐냐, 꾸룩. 그런 거 하지 마라, 꾸룩. 먹고 싶긴 한데, 음, 안 될 것 같아. 미안, 포포밍. <laughs> 봐봐, 봐봐. 유라는 그런 거 안 좋아한다니까. 유라는 요즘 책 읽는 거에 엄청 꽂혀있다고. 유라가 얼마나 지적인지 너희들은 모를 거야. <laughs> 내가 유라가 좋아하는 책을 선물해야겠어. 코코, 코코, 뿌잉, 뿌잉, 코코밍. 올라, 올라, 떠올라, 척척 떠올라. 짠! <laughs> 유라, 네가 좋아하는 책이야. 우와, 지니밍, 이거 나 주는 거야? 우와, 전래동화잖아. 응?
어? 뭐야? 으, 근데 글자가 너무 많아, 지니밍. 책도 너무 두껍고. 설마 이거 다 나 읽고서 독후감 써야 되는 건 아니지? 왜? 마음에 안 들어, 유라? 아니, 아니, 그런 건 아닌데. 아, 요즘 너무 숙제를 열심히 했더니 피곤하네. 봐봐, 봐봐. <laughs> 유라는 그런 거 안 좋아한다고. 너희들은 어려서 이해를 못하는데 유라는 한참 꾸미기 좋아할 나이라고. 유라, 내가 정말 정말 예쁘고 우아하게 변신시켜줄게. 코코, 코코, 뿌띠뿌띠 코코밍, 뿌띠뿌띠. 예쁘게, 아름답게. 뿅. 나 이제 이뻐졌어? 응? 응? 어? 이게 뭐야? <laughs> 볼이 이렇게 빨가면 어떡해? 이러고 어떻게 나가? 왜, 유라? 내가 보기엔 예쁘기만 한데? <laughs> 뿌띠밍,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? 유라 같지가 않잖아. 유라야, 그렇게 기분이 안 좋을 땐 노래 부르는 게 최고다뇽. 내가 노래 잘 부를 수 있게 도와주겠다뇽. 코코, 코코, 뿌잉, 뿌잉, 코코밍. 멜로, 멜로, 멜로디. 어? 아, 이건 또 뭐야? 정말 너희들 자꾸 이럴 거야? 왜? 그렇게 해야지 노래 잘 부를 수 있다고. 정말 너희들 왜 그래? 유라, 걱정하지 마. 이제 내가 재밌게 해주겠다, 초. 이제 웃을 일만 남았다, 초. <laughs> 코코, 코코, 뿌잉, 뿌잉, 코코밍. 하하, 히히, 호호. 배꼽 빠질라. <laughs> 나 갑자기 왜 이러지? 너무 웃겨. <laughs> 이유도 없이 웃긴 게. <laughs> 아, 배 아파. <laughs> 아, 누가 웃음 좀 멈춰줘. <laughs> 어, 어, 이게 아닌데. 마법이 잘못 걸었다, 초. 저게 아니었다, 초. 지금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. 유라 저렇게 웃다간 배꼽 빠진다고, 정말. 정말? 배꼽은 진짜 빠질 순 없는데. 안 되겠다. 그럼 큰일 나지, 꾸룩. 그럼 나 밥 해줄 친구도 없어지는 거잖아, 꾸룩. 얘들아, 이럴 때가 아니야. 우리 힘을 합쳐서 유라를 되돌려줘야 될 것 같아. 나 혼자의 마법으론 부족하다고. 좋아, 그럼 내가 돕겠어. 나도, 나도 하겠다뇽. 물론 나도 할 거야, 초. 코코, 코코, 뿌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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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올라, 올라.
엄마!
유라를 원래대로 돌려놔라.
<laughs> 아, 으, 힘들어. 머리도 너무 어지럽고. 어, 나 진짜 지쳤어, 얘들아. 어, 어떡하지? 유라 너무 화난 것 같은데? 어, 이러다가 우리 다 계약 해지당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건 아닌데. 음, 난 너희들 마음 다 알겠는데 이렇게 싸우는 건 정말 싫어. 이제 그만 싸우면 안 될까?
그러니까 유라, 얼른 우리 코코밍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골라라 쪼.
너희들은 만약에 이 중에서 코코밍 한 명이라도 없어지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? 그리고 아까 힘을 합쳐서 마법을 써야 할 때 한 명이라도 없었으면 내가 이렇게 멀쩡하게 돌아올 수 있겠어?
그건 그래. 이렇게 유치하게 우리끼리 싸울 이유가 없지. 음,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거 누가 시작한 거야? 너희들 상부상조라는 말 몰라? 서로 돕고 서로 좋아해야지 잘 되는 거라고. 하긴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. 미안해 얘들아. 내가 먼저 능력을 자랑하자고 해서. 아니야 럭키밍. 내가 너랑 같이 나눠 먹었어야 됐는데 미안하다 꾸룩. 어쩔 수 없다 꾸룩. 나는 맨날 배가 고프다 꾸룩.
코코밍, 너희들 한 명 한 명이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지? 앞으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보자. 응?
좋다뇽. 알겠다뇽. 알겠다쪼. 그러자. <laughs> 나도 좋다 꾸룩.
우리 친구들은 엄마가 좋아요? 아빠가 좋아요? 정말 어려운 질문이죠? 그럼 반대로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 친구들이 좋을까요? 아니면 언니나 오빠, 동생이 좋을까요? 유라는 정답을 알고 있는데 바로바로 모두를 다 똑같이 사랑한대요. 코코밍들을 향한 유라의 마음도 똑같겠죠? 그럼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. 와! 드디어 유라야놀자 이벤트를 공개합니다. 이벤트 선물은요. 우와, 진짜 많다. 앞서 봤던 귀여운 에그엔젤 코코밍 장난감들이에요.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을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유튜브 유라야 놀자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두 번째, 자신의 에스엔에스나 블로그에 유라야놀자 코코밍 편 영상 링크를 공유해주세요. 세 번째, 공유한 링크 주소를 유라야놀자 카카오스토리 채널이나 페이스북 이벤트란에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해 삼 등 스무 명, 그리고 이 등 열 명, 그리고 일 등 두 명까지 선물을 보내드립니다. 아참! 그리고 유라의 사진과 마음이 담긴 편지도 보내드릴 거예요. 이벤트 기간과 당첨자 발표는 아래 자막을 참고해주세요. 친구들 꼭 참여해서 행운의 주인공이 꼭 되어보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라야 놀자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.